법구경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간결한 게송으로 담은 경전으로 우리 삶의 길잡이가 되는 지혜를 전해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의 마음을 맑히고 삶의 길을 비추는 등불이 됩니다. 오늘도 법구경의 지혜를 함께 나누며 바른 길을 걸어가 봅시다.
법, 구, 경. 제이십삼 장 코끼리의 품. 제이백육십오 게송. 잘 훈련된 코끼리는 전쟁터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와 같이 지혜로운 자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제이백육십육 게송. 길들여지지 않은 코끼리는 전쟁터에서 쓸모가 없듯이 수행하지 않은 자는 지혜를 얻을 수 없다. 제이백육십칠 게송. 스스로를 잘 다스린 자는 훈련된 코끼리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제이백육십팔 게송. 남을 이기는 것보다 자신의 욕망을 이기는 것이 진정한 승리이다. 제이백육십구 게송. 진정한 수행자는 조용히 앉아 수행하며 세상의 번뇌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는다. 제이백칠십 게송. 바람이 흔들어도 거대한 산은 움직이지 않듯이 지혜로운 자는 비난과 칭찬에 흔들리지 않는다. 제이백칠십일 게송. 잘 길들여진 코끼리는 전장에서 가장 가치 있는 존재가 되듯이 스스로를 다스린 자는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존재가 된다. 제이백칠십이 게송. 훈련된 코끼리가 전장에서 빛나듯이 바른 법을 실천하는 자는 어디서나 빛난다.
제이백칠십삼 게송. 자신을 다스릴 줄 아는 자는 가장 강한 자이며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제이백칠십사 게송. 바른 길을 가는 자는 코끼리가 늪에서 빠져나오듯이 어둠과 속박에서 벗어나 깨달음에 이른다. 제이십삼 장 코끼리의 품 마무리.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가장 큰 힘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훈련된 코끼리처럼 스스로를 단련하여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법구경의 다음 가르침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